자, 지금 지프캠프 지금인데 여기가 맞는지 모르겠습니다. 자, 지금 이제 차량 점검 있어요. 첫 번째 발열 체크 이후 이제 여기서 간단한 차량 점검을 하고 있습니다.
저희 기본 점검 좀 해드리겠습니다.
예예.
예. 시동만 잠깐 꺼주시죠.
아주 비가 많이 와서 지금 땅이 엄청 질어요. 예, 코스 처음부터 좀 재밌네요. 아주 질퍽질퍽하게 일부러 이렇게 좀 흙을 갖다 놓은 것 같습니다. 아주 좋아요. 비 오는 날 더더욱 좋습니다. 이 우중 캠핑과 그리고 이 우중의 또 오프로드 환상적인 조합입니다. 좋아요. 지금 이륜으로 그냥 천천히 가고 있습니다. 예. 예, 앞에 안내하시는 분도 계시고, 지금 아일랜더 모델 있고요. 옆에 오늘 제가 이 캠프에서 세팅을 다 해줬고요. 차량 있고, 안에 이게 모닥불도 있고, 되게 잘 해놨네요. 술도 있어. 안에는 되게 아늑한 공간이에요. 이렇게 쳐놓고 이렇게 되게 아늑하죠. 네, 텐트입니다. 티셔츠도 있고, 뭐 이거 박스는 갖고 와도 되는 건가? 가방도 갖고 와도 되는 건가? 여기 다 갖고 와도 되는 건가요, 이거? 여기도 있고. <laughs> 예. 아일랜드. 자, 지금 지프캠프 코스, 예, 한 바퀴 돌러 들어왔습니다. 자, 이륜 모드고요. 이륜 모드로 살살 지금 가고 있습니다. 자, 질퍽질퍽한 머드 코스입니다. 중간에 이 가이드 하시는 분들이 계시고 스무스하게 아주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아, 이륜에서 모래에 빠졌군요. 자, 시다. 이제 사륜을 넣고 시작을 할 겁니다. 사륜이 지금 낑겨서 잘 안 들어가요. 오케이. 자, 출력을 받아서 한번 쳐볼게요. 아, 여기 포인트도 아주 파도가 좋습니다. 자, 파도 한번 볼게요. 파도, 파도, 파도. 하, 이 파도가 바로 보이고 있습니다. 여기는 또.
자, 지금 모래 코스를 지금 천천히 가고 있습니다. Sway bar를 좀 켜볼까요? Sway bar. 이렇게. 여기? 네.
잠시만요.
네.
예, 앞차 빠져나가면 이동할게요.
예.
로우 기어 넣으셨죠?
아, 로우 넣어야 되나요?
예, 로우 넣으시고 혹시 엑셀 락 거실 수 있으면 뒤에 거시는 게 좋아요.
아, 하드예요, 좀.
아, 머드가 지금 많고 해서 예, 뭐 멈추지만 않고 가면 빠지진 않을 텐데.
잠시만.
예, 예, 뭐 많이 타보신 것 같아서.
한번 하이로 한번 도전해볼게요. <laughs> 예, 예.
<laughs> 예,
자, 여기가 좀 땅이 비가 많이 와서 질다고 하네요. 그래서 지금 로우 넣고 가라 했는데 락까지 넣으라고 하셨는데 한번 그냥 고속으로 한번 가볼게요. 자, 깊이를 아직 모르니까 천천히 갑니다. 상당히 꽤 깊습니다. 예. 어우, 재밌네요. 와우, 재밌어요. 재밌어. 재밌어, 재밌어. 오, 재밌어. 다 떨어져. 재밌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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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재밌어. 갤러리들도 지금 많고 재밌어요. 오케이. 재밌어, 재밌어, 재밌어. 지금 보드에 무전기가 떨어졌는데, 예, 딩은 안 났을 겁니다. 예. 노한 코스입니다. 예, 첫 코스가 제일 재밌었던 것 같습니다. 덩실덩실 그냥 뭐 좌우로 막 흔들어 제끼면서 막 날아갔습니다. 이게, 지금 앞에 여기 지프 사장님 계시네요. 여기 외국인, 여기 jeepkorea 사장님. 네.
지금 사륜 로우인가요?
아, 아니야. 그냥 하이로 sway bar 키고 그냥 미끄럼, 예.
예. 예, 그 정도만 하셔도 원래 갈 수 있는 코스인데 혹시 모르니까 로우 한번 놔주실래요?
끄고. 네네네. 아, 로우로 가요?
예, 예. 로우로 한번.
잠시만요.
예. 그리고 천천히 진행하시죠.
네.
예.
천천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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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천천히.
오른쪽으로 좀 붙여서 이동할게요.
네.
천천히 이동할게요.
네.
네, 핸들 조금 왼쪽으로 감아주시고요.
네.
네, 좋습니다. 핸들 조금 더 왼쪽으로.
어우, 차 기우는 거 보세요.
네, 좋습니다.
좋습니다.
네, 좋습니다. 바퀴 조금씩 왼쪽으로 갈게요.
지금 제 무릎이 왼쪽으로 지금 붙어 있어요.
네, 좋습니다.
네.
아까 같이 여기 좀만 더 가셔서 보고 있겠습니다.
네. 대기할게.
제가 일단 안내 봐드릴게요.
네. 네. 네.
네, 이 코스에서는 이제 차량 차대 강성이라든가 이 차가 이런 험로에서 traction 확보를 어떻게 하는지 그런 퍼포먼스들을 경험해 보실 수 있는 코스입니다.
아, 네네.
예, 제가 천천히 안내 같이 따라가면서 안내해 드릴 건데 핸들 조작이랑 악셀 조작은 최대한 부드럽고 천천히 해주시면 되세요.
네네. 네. 네네. 예.
예, 그럼 출발하시겠습니다.
네.
핸들은 일단 오른쪽으로 살짝, 네, 그대로 일자, 네, 제가 말씀드린 왼쪽으로 꺾어주시면 돼요. 자, 왼쪽, 네, 유지, 그대로 쭉 이동해 주세요. 네, 좋습니다. 자, 왼쪽으로 조금 더 꺾어주세요. 네, 유지, 핸들 유지, 왼쪽 코스로 가실 거예요. 네, 핸들 유지, 네. 자, 이제 핸들 일자로 가세요. 핸들 일자로. 자, 오른쪽으로 살짝. 네, 조금 더, 오른쪽 조금 더. 네, 스톱 유지. 핸들 유지해주세요, 그냥. 자, 쭉 올라갈 겁니다.
예.
네. 네, 좋습니다. 예, 좋습니다. 네, 이대로 코스 따라서 탈출하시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시속.
네, 좋습니다. 그대로 부드럽게 진입. 핸들 약간만 오른쪽으로. 조금만 더. 정지. 여기 너무 가셨다.
<laughs> 살짝 뒤로.
약간 뒤로 가보시겠어요?
<laughs>
주행하시면 되세요. 네, 정지.
네, 확인했습니다.
네, 그대로 이렇게 쭉 통과하시면 되세요. 영상 돌아가고 있습니다.
예. 네. 오. 세게요.
장애물 많이 넘어가 보셨어요?
아, 천천히 가볼게요.
아, 예.
네네. <laughs> 네.
일단은 홀딩은 하실 줄 아시죠?
살짝 왼쪽으로요. 예, 좋습니다. 살짝 오른쪽. 예. 살짝 오른쪽으로요. 예, 올라왔고요. 살짝 왼쪽이요. 예. 예, 통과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네.